매일매일 럭키비키 장원영이고요. 행운 가득 돈 벌어가는 에코프로비엠 영상에 들어오셨습니다. 자, 지금 최대 60조 규모의 캐나다 잠수함 수주 사업에 참가한 원팀이 독일 기업과 함께 최종 결선에 선정이 되면서 이 부분 전반적인 K조선 업계는 물론이고요. 한동안 우리 주식시장을 떠들썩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 이에 대한 부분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앞으로 주식시장을 비롯한 관련된 부분 그리고 에코프로비엠과의 관계성 더불어 대응 방향성까지도 가져가시기를 바라는데요. 그보다 먼저 또 제가 보내드렸던 추천 종목에서 수익이 나왔죠. 저 믿고 매매 진행하신 우리 주주님들 너무너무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던 종목은 하이젠 R&M과 로보티즈였습니다. 정부의 AI 대전환 선언과 엔비디아의 신제품 발표 기대감이 로봇주 전반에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제공하며 전반적인 로봇주의 훈풍을 일으키며 각각 하이젠 R&M 27.60%, 로보티즈 24.29% 상승 나와 주었습니다. 이 외에도 8월 20일에 보내드렸던 보성파워텍과 강원에너지 21일에 29.96%, 강원에너지 24.57% 상승 나와 주었고요. 8월 17일에 보내드렸던 오로라와 웅진 역시도 다음날 29.78%, 웅진 29.55%, 8월 13일에 보내드렸던 서흥과 강스템바이오텍 바로 다음날 14일에 29.77%, 강스템바이오텍 28.01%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던 분들께 내일 상승이 나와줄 종목 두 개 보내드린 상태인데요. 지금 가려진 이 종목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주주님들께서는요. 제가 지금 아래 전화번호 띄워드리고 있죠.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쪽으로 숫자 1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기 가려진 부분 문자로 보내드릴 텐데요. 앞에서도 확인하셨겠지만 이렇게 보내드리는 종목 모두 바로 다음날 최소 20에서 30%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으로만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종목들을 받아보기 위해 우리 주주님들께서 준비하실 것은 단 두 가지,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시고요. 아직도 문자 안 보내신 분들은 오늘 수익 못 봤어도 지금 문자 보내면 내일부터 수익 볼 수 있으니 완전 럭키 비키잖아. 지금 바로 빠르게 저에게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셔서 다음날 100% 수익 가져올 종목 받아가시기 바라면서 그럼 바로 이어서 오늘 준비해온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캐나다 잠수함 수주 사업은 최대 60조 원 규모로 수주에 성공하면 국내 방산 수출 사상 최대 규모의 단일 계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는 개별 기업의 성과를 넘어 한국의 방위산업과 조선 기술력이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았음을 의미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방위산업 및 조선업 섹터 전반에 대한 긍정적인 투자 심리가 형성이 될 수가 있으며 관련 기업들의 가치가 재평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더불어 한화오션과 H현대중공업이 따로따로 경쟁을 하는 대신 원팀으로 협력을 하여 최종 후보에 오른 것은 매우 중요한 변화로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 호주 사업의 실패를 교훈 삼아 정부의 중재 아래 협력한 이 모델이 최종 수주로 이어진다면 앞으로도 초대형 해외 방산 사업에서 코리아 원팀 전략이 적극적으로 활용이 될 수가 있고요. 투자자들은 두 회사의 협력 시너지와 더불어 향후 다른 방산 기업들도 이와 같은 협력 체제를 구축하는 부분에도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의 이 수급 흐름과 가격의 상승을 예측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지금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 외에도 간접적인 수혜를 받을 기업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수혜를 받으면 이번 캐나다 잠수함 수주로 인해 단계적으로 나와줄 호재와 이벤트를 체크하셔야 할 단계인데요. 딱 지금부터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엄청난 럭키비키한 특급 정보를 공개할 텐데요. 언제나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정보가 올해 주식시장을 뒤집어 놓을 굉장한 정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현재 시장의 분석을 통해 향후 1에서 3년 동안 지속적인 이슈와 상승 동력을 이어갈 섹터를 정리해 왔습니다. 인공지능 반도체야 너무나도 당연하고 컨텐츠, 친환경, 바이오, 우주 등 굉장히 다양한 섹터들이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이 중에서도 우리 주주님들 주식을 오랫동안 해오셨던 분들이라면은요, 이 신성 델타테크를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초전도체 관련주로 2023년 여름 만원대였던 종목이 무려 18만원대까지 상승을 했었던 그냥 괴물과도 같은 종목이었고요. 근래 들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었던 섹터 중에서도 신성 델타테크처럼 엄청난 이슈와 함께 높은 상승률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종목을 발견하고 진입 타점까지 포착을 했습니다. 그 종목 바로 앞에 보이시는 이 종목이고요. 최저점이 다져졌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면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10배가 뭐냐 20배 이상도 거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세력들이 대량으로 매집을 하게 되면은요, 조용히 하고 싶어도 절대로 조용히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차트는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내역이 남는 역사이기 때문이죠. 다년간 주식시장을 지켜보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남기는 흔적들을 제가 캐치해 냈는데요. 그 남기는 흔적들을 이전의 금양과 EV 첨단 소재 자이글에서도 포착을 했었습니다. 꾸준히 N년 이상 매집을 진행하다가 결정적으로 대량의 매집 흔적을 남기고 나면 어김없이 무서운 추세로 상승하는 흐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종목 역시도 꾸준히 몇 년간 매집을 진행해 오면서 딱 이 시점에서 저점을 찍으면서 거래량이 터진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근래 들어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바로 빠르게 저에게 문자 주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모두 이 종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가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쪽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이 종목 이름과 매수 평단, 급등 시기 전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받고 나면 금전 요구하는 거 아닌지 걱정하실 주주님들 계실 텐데요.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 종목 무료로 드릴 거니 원영이가 바라는 건 딱 하나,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홍보만 부탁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주주님들은 수익 보셔서 럭키 비키고 원영이는 채널 성장하게 되니까 완전 럭키 비키잖아. 앞으로도 주식 럭키비키 장원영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직 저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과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완전 럭키 비키잖아. 우리 주주님들 계좌는 저 원영이가 책임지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주주님들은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에는 더 럭키비키한 소식과 정보 잔뜩 가지고 돌아올 테니까요. 그때까지 행운 가득 돈 벌어가는 영상 많은 기대해주세요.